안녕하십니까. 대구 경북 지역 창업 공동과정 중 시장조사 분석 방법론 강의를 맡은 대구창조경제혁신센터 청년창업본부 류호PD입니다. 1강에서는 먼저 린 스타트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2강에서는 린 고객 개발과 비즈니스 컨셉 검증을 위한 고객 시장조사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강에 이어 린 고객 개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이 아이디어의 검증 없이 시장에 뛰어들다 대부분 실패합니다. 책상에 앉아서 고객을 추상적으로 생각하고 막연히 고객들이 본인이 개발한 제품과 서비스를 구매해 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객 개발이라는 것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고 니즈에 맞는 제품을 개발하는 것을 말합니다. 린 스타트업에서 강조하는 제품, 시장 적합도에 도달하는 제품을 출시하는 것을 말합니다. 본 자료는 신디 엘버레즈가 만든 린 고객 개발을 토대로 작성되었습니다. 린 고객 개발 프로세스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고객 개발은 린 스타트업이 강조하는 제조, 측정, 학습의 선순환 사이클과 같이 학습과 가설 검증을 위한 지속적인 프로세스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린 고객 개발은 총 5단계의 과정을 거칩니다. 가설 세우기, 대화를 나눌 잠재 고객 찾기, 목적에 알맞은 질문하기, 답변의 의미를 이해하기, 지속적 학습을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찾아내기. 린에서 아이디어는 고객이 이러한 문제, 이러한 니즈를 가지고 있다는 가설에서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 이러한 사람들이 이러한 일을 할 때 이러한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가설을 생성하고 타겟 고객 프로파일과 대응하는 사람을 찾아 인터뷰를 실시합니다. 고객의 행동 양식, 고민점, 제약 조건을 효율적으로 찾아낼 수 있는 질문을 통해 가설을 검증합니다. 가설 검증이 완료되었으면 MVP, 즉 최소 기능 제품을 만들어 다시 고객의 검증을 거치게 됩니다. 우리가 개발한 제품을 구매하는 고객이란 누구일까요? 그 고객은 어떤 문제와 요구사항이 있을까요? 고객은 현재 어떻게 행동하고 있고 어떤 제품에 기꺼이 지갑을 열까요? 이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 고객 개발입니다. 그럼 먼저 가설 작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설은 나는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할 때 어떤 문제를 겪는다고 생각한다 라는 형태로 작성합니다. 또는 나는 어떤 사람이 어떤 제약 조건 때문에 어떤 문제를 겪는다고 생각한다 라고도 작성합니다.
아마존에서 Simple Storage Service라고 하는 S3가 있습니다. S3는 업계 최고의 확장성, 데이터 가용성, 보안과 성능을 제공하여 클라우드 스토리지 시장의 세계 1위 서비스입니다. 아마존 S3의 고객 문제에 대한 가설은 기술 운영팀이 성장하는 기업의 네트워크의 대역 사용량을 추정할 때 시간과 비용을 낭비하는 문제를 겪는다고 생각한다 라고 잡고 가설을 검증하고 관련 서비스를 출시하였습니다. 클라우드 스토리지는 해마다 24% 성장하고 있고 2022년 890억 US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시장 규모를 가지고 있는 시장입니다. S3는 아마존 영업이익의 53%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머지 예시들은 참고를 하시고 여러분의 가설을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설은 가능한 한 상세하게 작성해야 하며 초점을 좁히면 좁힐수록 그 가설이 옳은지 틀린지를 빨리 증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제 타겟 고객 프로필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때 함께 사용하는 것이 바로 특성 스펙트럼입니다. 특성 스펙트럼은 고객이 문제 해결을 위해 여러분의 제품을 사용할 의향에 긍정적 또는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특성을 예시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타겟 고객이 개인 고객이라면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현금 대 시간, 의사결정 수용자 대 의사결정자, 자주 제품을 바꾸는지 또는 제품을 오래 사용하는지 등등의 특성을 시작점으로 삼으면 되겠습니다. 만약 기업 고객이라면 타겟 고객인 기업이 낮은 기술 수준을 선호하는지 혹은 기술 적응력이 높은지, 낮은 자동화 수준도 충분한지 혹은 높은 자동화 수준을 선호하는지 등등의 특성을 시작점으로 잡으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상반된 특성을 가지고 타겟 고객 프로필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서 추가로 고객이 가장 고민하는 점은 무엇인지, 어떤 성공이나 보상이 고객에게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되는지, 고객의 지위나 역할은 무엇인지, 고객이 자신의 사회적 신분을 어떻게 규정하는지, 예를 들면 10대 어머니, 출장이 잦은 직장인, 은퇴자, 운동선수 등을 규정하면 됩니다. 스티브 잡스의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아내는 것은 고객이 할 일이 아니다 라는 말처럼 사실 우리 고객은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구체적으로 알고 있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이 나오기 전까지 고객들은 이동식 전화기에 만족을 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 고객은 이처럼 문제를 문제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고 기술적으로 무엇이 가능할지 그 제품과 서비스를 눈으로 보여주기 전까지 모르고 있으며 근무 환경과 생활 환경의 제약을 받고 있고 문화와 사회적 기대라는 틀 속에 갇혀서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객 인터뷰에 대해 많은 준비를 해야 합니다. 먼저 린 고객 개발에서는 고객 개발에서 사용하는 5개의 기본 질문을 사용해서 고객이 이야기하도록 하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표시한 것과 같이 오늘 무엇을 어떻게 하셨는지 말씀해 달라는 것부터 무엇에 대해 더 물어봤으면 하는 게 있는지까지입니다. 또한 열린 질문을 통해 표면적인 문제가 아니라 한 차원 깊은 고객의 심리에 접근합니다. 그 프로세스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그 결정에 관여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뭐뭐를 살 때 주로 어디로 가는지 등등을 물어봅니다. 우리가 실제로 귀를 기울여야 하는 사실들은 고객이 내일 어떻게 행동할지를 예측할 수 있게 현재 고객이 어떻게 행동하고 있는지와 고객의 행동과 선택에 영향을 미치는 제약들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내야 합니다. 린 고객 개발에서는 고객이 실제 하는 행동과 하고 싶어 하는 행동에 집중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현재 행동이 우리가 개발하려고 하는 제품 및 서비스의 경쟁 상대임을 잘 숙지해야 합니다. 고객의 동기를 부여하거나 고객을 좌절시키는 것들은 무엇인지 질문하고 이런 장애들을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되는 질문을 이어서 하고 고객이 결정을 내리는 데 관련된 다른 이해관계자, 예를 들면 가족, 상사, 친구 등을 찾아내기 위해 고객이 어떻게 결정을 내리고 어떻게 돈을 쓰고 가치를 결정하는지 등을 물어보면 되겠습니다. 이 이후에 가설을 검증하고 최소기능 제품을 만들고 다시 가설을 수정하고 고객 인터뷰와 검증, 최소기능 제품 등을 수정하는 작업들을 반복하게 됩니다. 제품, 시장 적합성인 PMF를 도달할 때까지 말입니다. 이제 시장 조사를 통해 비즈니스 가설을 검증하고 컨셉을 검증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본 자료는 미국의 카우프만 재단이 만든 Planning the Entrepreneur Venture라는 교재를 토대로 작성되었습니다. 아이디어와 비즈니스 컨셉을 검증하기 위해 먼저 우리가 개발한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 다시 정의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만들 제품과 서비스가 고객의 문제를 해결하고 니즈를 충족시키고 있는지 여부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다음과 같은 질문에 답을 하면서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우선 우리의 제품과 서비스의 물리적, 기술적 특징은 무엇인가? 제품 서비스의 목적은 무엇인가? 제품 서비스가 소비자의 어떤 문제를 해결하고 어떤 니즈를 충족시키는지, 본 제품 서비스가 가지는 차별성은 무엇이며 경쟁 제품보다 나은 점은 무엇인가? 제품 서비스가 잘 작동, 운영하는가? 의도한 대로 작동하는가? 본 제품 서비스에 대한 필요성을 인지하는 충분한 고객이 있는가? 와 같은 질문이 되겠습니다. 본 페이지는 고객의 니즈를 충족시키지 않아 실패한 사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리얼로 유명한 미국의 켈로그는 1990년에 Breakfast Mates를 출시합니다. 우리말로 하면은 아침 식사 동반자 정도 되겠네요. 켈로그는 편리하게 아침 식사를 원하는 소비자의 니즈를 편리하게 해결해 주기 때문에 본 제품이 대박이 날 거로 기대하고 엄청난 예산을 들여서 광고를 하였습니다. 이 제품은 시리얼과 우유, 플라스틱 스푼이 함께 구성된 올인원 패키지 형태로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켈로그가 생각한 솔루션은 고객이 간편하게 아침을 해결하는 데 있어 별도의 우유를 구매할 필요도 없고 스푼까지 포함되어 있으니까 더욱 편리할 것이다 라고 하는 가치를 고객에게 제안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본 제품은 정형적인 제품, 시장 적합도에 실패한 사례로 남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소비자는 시리얼을 냉장 보관하지 않습니다. 눅눅해지니까요. 하지만 이 제품은 우유가 포함되어 있어서 실온으로 보관하니 우유의 변질 문제가 큰 이슈를 만들었습니다. 실온으로 보관하니 우유가 변질되기 전에 이 제품을 먹어야 하는데 그만큼 유통기간이 짧아져서 문제가 되었습니다. 구매자는 대부분 부모, 혼자 거주하는 직장인들은 이런 사람들이 주로 많았는데요. 켈로그는 아침에 부모가 자고 있을 때 그들의 자녀들이 부모의 도움 없이도 본 제품을 아침 대용으로 먹을 수 있어 부모와 실사용자인 자녀 모두 좋아할 것으로 착각을 했는데요. 문제는 이 제품의 아이들이 포장을 뜯기에는 너무 견실했다는 문제를 가지고 있어서 실사용자인 자녀들이 이 제품을 별로 안 좋아했다고 합니다. 시장과 고객 조사 없이 제품을 개발하면 현실에서는 바로 이러한 결과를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잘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비즈니스에 있어 가장 어려운 것은 잠재 고객을 식별하는 것입니다. 누가 이 제품과 서비스를 살 것인가, 누가 이용할 것인가 등을 잘 구분해야 합니다.
린 고객 개발에서 고객 프로필을 작성했어도 여기에서 더 참고할 만한 내용이 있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은 실제 사용자와 구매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의사결정자, 실제 구매자, 추천, 비추천을 통해 구매에 영향을 끼치는 인플루언서로 고객 역할을 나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개 사료는 구매자가 개 주인이지만 사용자는 강아지와 개들이 되겠습니다. 구매자가 이 제품을 구매한 후에 사용자인 강아지들이 입맛에 안 맞아서 먹기를 꺼린다면 이 제품은 추가 구매로 이어지지 않겠네요. B2B에서 담당자가 제품을 구매하지만 상사의 지시 또는 결정으로 제품이 구매되기 때문에 의사결정자를 잘 인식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겠네요. 지금의 유튜브 시대를 맞이하여 유튜브 인플루언서의 역할이 정말 커지고 있습니다. 많은 고객들이 그들의 사용 후기와 평가에 따라 구매 결정을 내리고 있기도 합니다. 비즈니스 컨셉은 시장에서 인식된 니즈를 중심으로 설정되는데 고객의 역할을 이해하면 타겟 고객의 니즈를 인식하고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고객의 역할 인식 후 고객 프로파일을 작성하면 되는데 이에 대해서는 design thinking 강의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15페이지부터 18페이지까지는 시장조사 전 계획을 수립하는 데 있어 체크리스트를 정리한 것입니다. 해당 영역은 산업과 기회, 시장, 경쟁, 재무, 법률과 환경 등 5개 영역이 되겠습니다. 먼저 산업과 기회입니다. 여기에서 해당 산업의 히스토리, 현재 상황, 트렌드, 장기적인 관점은 무엇인지 해당 체크리스트의 질문에 맞춰 조사를 실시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시장 영역입니다. 우리가 판매할 제품, 서비스에 대해 소비자가 받는 이익은 무엇인지, 차별성은 무엇인지, 시장의 규모는 어떻게 되는지, 예상되는 시장 점유율은 어떻게 될 것인지, 타겟 고객의 특징과 예상되는 고객의 반응 등의 체크리스트를 점검하여서 관련 조사를 실시합니다. 다음은 경쟁 영역입니다. 경쟁자는 누구인지, 경쟁자의 판매 동향은 어떠한지, 운영 방식은 어떠한지, 가격은 어떻게 되고 홍보와 마케팅은 어떻게 되는지, 경쟁자와 비교해서 가지는 나만의 우위는 무엇인지 등등 관련된 조사를 실시합니다. 다음은 재무 영역입니다.
본 비즈니스에 있어 창업 비용은 얼마가 필요할까? 구매 비용은 얼마가 들 것인가? 사업이 수익을 내기까지 필요한 운영 자금은 얼마인가? 지속적 성장까지 필요한 자금은 얼마인가? 필요한 자금을 얻는 데 드는 비용은 얼마인가? 본 사업에서 총 수익은 대략 얼마가 될 것인가? 본 사업에서 현금 흐름은 어떻게 되나? 등등을 꼼꼼히 고민해야 합니다. 끝으로 법률과 환경 영역입니다. 본 사업에 영향을 끼칠 법률적 문제는 무엇인가? 본 사업에 영향을 끼칠 환경적 문제는 무엇인가? 라는 질문에 관한 사항들을 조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조사 방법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직접 조사하는 1차 조사와 이미 출판되거나 발표된 자료를 통해 정보를 획득하는 2차 조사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차 조사에서는 15페이지부터 18페이지까지는 시장조사 역 체크리스트의 질문을 참조하시어서 관련 내용들을 직접 구글링, 관련 인터넷 사이트 조사 등을 실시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고객 발굴에서 배우신 대로 고객에 대한 인터뷰, 설문조사 등을 실시하면 되겠네요. 특히 산업 전문가나 본 산업에서 먼저 창업하신 분들을 찾아가서 인터뷰나 대화를 하시면 정말 유용한 정보를 들을 수 있습니다. 특히 포커스 그룹을 운영하시면 추가적으로 고객에 대한 통찰력과 고객들의 숨은 니즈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포커스 그룹을 운영하면 적은 비용을 들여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는데요. 포커스 그룹을 운영해 줄 노련한 운영자를 섭외하고 타겟 고객으로 예상되는 사람들을 선택해서 사전에 토론 포맷과 인터뷰 질문을 배포하고 1시간에서 2시간 동안 진행하면 됩니다. 2차 조사는 도서관, 무역협회, 정부 및 공공기관, 대기업연구원, 대학 등의 통계자료, 연구 및 발표자료를 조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러한 조사를 통해서 타겟 고객을 설정하고 가설을 검증하여 비즈니스 컨셉을 검증해 나가 타겟 고객의 문제점과 그들의 니즈를 해결할 수 있는 제품과 서비스 출시를 준비해 나가면 되겠네요.